배우 김남주 씨가 비통 카페를 찾아가는 방송을 하는데
청담동에 이렇게 오픈을 했으니 또 얼마나 와보고 싶겠어?
시그니처를 먹어야 한다며 메뉴판을 확인하고 갑자기 명품 카페에서 만두를 주문합니다.
우리는 순두부부터 먹어야지. 만두 먹어보자. 궁금하지?
그렇게 다양한 메뉴들을 주문을 하고 명품의 로고 무늬들이 하나씩 박혀있는 음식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넌 만두가 너무 궁금해.
균형에다가.
커리는 입술만 담근 것 같은데 표현은 너무 고급집니다.
커리 대박이다. 그리고 위에는 진저 맛이 나. 정말 맛있다. 너무너무 고급스러운 맛이다.
메인 메뉴 마카롱도 고급스럽게 칼과 나이프를 사용해서 식사를 하고,
드디어 나왔다, 이 아이.
그리고 등장하는 만두인데 루땡비통 무늬와 만두피에 새겨진 것이 인상 깊네요.
이제 내가 다 먹어야지.
만두 한 개와 소스를 다 긁어 모아도 한 숟가락이 안 되지만
다 긁을까? <laughs>
장조림 맛이 난다는 만두 궁금하긴 합니다.
장조림.
여기서 논란은 만두의 가격이었는데요. 시청자들은 이런 방송을 하는 의도가 궁금하다, 만두가 명품이 아닌데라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다고.
너무너무 고급스러운 맛이다.